할렐루야. 가슴을 한번 펴보시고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 가지고 멋지게 새 출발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네 번째를 우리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으로 올라가지 못한 이유를 바르게 알고 가장 중요한 거가 회개를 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나가는 사람들, 다른 곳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두 번째로 백이십일 편에서 도움의 근원이 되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 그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야 한다. 세 번째로 백이십이 편에서 예배드리 드리러 가는 길 때 그 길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주의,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시작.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시편, 우리나라에서 시편을 그래도 제일 강해를 잘한다 하신 분이 김정우 목사님이십니다. 총신대 신대원 교수님이신데 그 교수님께서 이 시편을 이렇게 풀이를 해놓으셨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늘 보좌에서 다스리시는 주여, 하늘 보좌에서 다스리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님을 우러러 보나이다. 조금 더 이해가 좀 더 쉬우시죠? 하늘 보좌에서 다스리, 다스리시는 그런 주님이시죠. 어제도 제가 수요예배 시간에 권위에 대해서, 다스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스리는 권한을 주시는데 누구누구에게 주시냐면 하나님께서 왕에게, 제사장에게, 선지자에게 이 다스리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권위는 세상 사람들이 받는 권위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받는 권위는 백성들이 뽑아서 투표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거든요. 요즘에 지금 미국 대통령 선거를 하고 있는데 엄청나게 할아버지들이 뭐 그렇게 대통령이 되고 싶어서 안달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서로 그 대통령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온갖 것들을 총동원하고 자기의 행정력과 조직력과 모든 것들을 다 총동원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그 권위를 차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우리는 이미 다 매스컴을 통해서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들은 다 국민의 눈치를 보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권위는 하나님 스스로 권위라는 거예요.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권위 가지고 멋지게 이 세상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권위는요, 세상 사람들이 주시는 그런 권위가 아니에요. 왜? 하나님만이 진짜 권위자이십니다. 우리는 다 그냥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여러분, 이 세상의 우주 만물 자연들 다 바라보세요. 그런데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오늘 백이십삼 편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님께 향하나이다. 내가 눈을 들어서 주님께만 향하나이다. 나의 모든 시선이 주님만 향하나이다. 여러분의 시선은 어디에 고정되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돈에, 어떤 사람은 명예에, 어떤 사람은 집에, 어떤 사람은 한 여인에게 시선이 고, 고정되어 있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진짜 우리 성도의 그 시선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할까요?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어디만 향한다고요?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주께 향하나이다. 주께 향하나이다. 어느 정도 하는지 여러분 보십시오. 이 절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같이 같이 기다리나이다.
아마 이 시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그런 어느 성도의 시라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바벨론에서 어떻게 예루살렘까지 올 수 있습니까? 그래서 다니엘은 아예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예 칠십 년이 다가오고 있는 그 순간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 칠십 년 후에는 우리 민족을 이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해 주시기로 약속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생각하며 이십일 일 동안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창문 열어놓고. 오늘 여기 시인 보십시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남자 종들의 눈같이. 오늘날의 종들하고 전의 종들하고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남자 종들의 눈이 누구에게만 오로지 상전의 손이 어떻게 하느냐, 말도 아닙니다. 종들을 불러가지고 아이 하고는 이렇게 하면은 그 손길만 보고도 딱 무엇을 지시하는지 알고 간다는 거죠. 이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상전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나에게 바라고 있는지, 그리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소원하면서 상전이 이야기하는 그 눈빛 하나, 그리고 그 손길 하나만 바라보면서 오로지 그 상전의 은혜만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남자 종들이 그렇다면 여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성경에는 노예로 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 요셉을 여러분 한번 바라보십시오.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시편에 보면 요셉이 쇠사슬에 끌려서 애굽에 팔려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쇠사슬에 끌려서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착고에 차에 있어가지고 겨우겨우 끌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말 한마디면 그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그런 위기 상황입니다. 주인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그리고 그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로지 그 주인의 손끝 하나만, 말끝 하나에게만 모든 것들이 다 달려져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은혜를 구하는 것처럼 이 시인은 다른 곳에다가 시선을 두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만 시선을 고정시키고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뭐하나이다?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어느 산골 마을에 두 아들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산골 마을이니까 어떤 곳이겠어요? 아주 산골 골짜기, 저도 산골 출신인데 산골짜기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커가지고 뭐가 됐냐면 마드로스가 됐어요. 배를 운전하고 다니는 그런 선장이 됐다는 거예요. 아니, 깊은 산골 마을에 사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선장이 됐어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다 선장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조사를 했어요. 도대체 이 사람이 왜 산골짜기, 그런 깊은 산골짜기에 살고 있는데 마드로스가 될 수 있을까? 조사를 해보니까 그 산골 마을, 그 집 거실 안에 뭐가 붙어 있냐면 망망대해, 배, 대에 그 바닷가에 떠있는 큰 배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배를 아기 때부터 바라보면서 그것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그러면서 어렸을 때부터 꿈이 나는 저 배를 움직이는, 저 넓은 바다를 항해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랐기에 그가 마드로스가 됐다. 선장이 되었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일평생 동안 내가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는가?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매일매일 바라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로 내가 바라보는 것이, 내 눈으로 바라보는 그것이 어떤 것인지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우주 만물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해 주셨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만 여러분 바라보면서 살고 계십니까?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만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시인은 바벨론 하마 포로 그런 상황 속에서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기에 종이, 남자 종들이 성전의 손길을 바라보는 것처럼, 그리고 여종들이 여주인의 손길을 바라보는 것처럼 오로지 하나님께만 도움을 바라고 하나님의 손길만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이 절, 일 절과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시작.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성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할렐루야. 나는 저 여러분 모두가 꼭 이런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 여러분 한번 바라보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사 절.
가난한 자의 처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성경은요, 항상 반복되는 성경 구절은 무언가 강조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뭘 베풀어 달라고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부모님도, 나를 도와줬던 가족들도, 나를 도와줬던 모든 사람들이 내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나에게 유일한 도움처는, 나의 유일한 힘은, 나의 유일한 소망은 나의 우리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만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평생 동안 은혜를 베풀어가면서 살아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만이 세상에 은혜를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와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죠? 누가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죠? 어렸을 때부터 뭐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살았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도 베풀면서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받은 사람, 충만하게 받은 사람, 풍성하게 받은 그 사람은 그 은혜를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보내드린 그 팜플렛에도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잘난 사람보다는 따뜻한 사람을 좋아한대. 멋진 사람보다는 다정한 사람들을 좋아한대. 똑똑한 사람들보다는 친절한 사람들을 좋아하고요. 훌륭한 사람보다는 평안한 사람 좋아하고, 대단한 사람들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는 사람들을 좋아하고, 말을 잘하고 유창하게 이런 사람들보다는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들을 좋아하고, 겉모습이 화려한 사람보다는 마음이 고운 사람들을 좋아하고, 모든 것을 다 갖추어서 부담을 주는 사람보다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내 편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들을 이 세상에서는 좋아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편이 진짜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무언가 기대하면요, 그날부터 우리는 실망하게 됩니다. 저는 제가 육십오 년 동안 살아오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이 있다면, 기대하면 기대한 만큼 실망합니다. 사람은 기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해주는 사람이고, 사람은 섬겨줘야 할 사람이고, 사람들은 무엇인가 베풀어줘야 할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사랑하면서 오로지 우리가 도움받을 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실 분은, 우리가 오로지 소망할 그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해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만 도움을 바라는 복되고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나는 그래서 저의 평생의 도우심, 나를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으셨던 그 주님이 너무너무 좋고요. 나는 그 주님만 일평생 사랑하면서 살아가다가 주님 부르시는 날 딱 갈 거예요. 제가 어제도 우리 권사님들 사랑방을 했습니다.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우리 이정훈 권사님을 제외하고는 모든 권사님들이 다 참석해 있어서 함께 사랑방을 했어요. 그리고 제일 가난하신 우리 송순임 권사님이 식사도 대접을 해주셨어요. 아주 오래전부터 목사님, 제가 밥 한번 살 테니까 꼭 식사 한번 해요. 왜 다른 사람들한테는 밥을 사라고 하면서 왜 나한테는 사라고 안 합니까? 너무너무 죄송해서 제가 못했는데 우리 권사님이 끝까지 사시겠다고 하도 그러시길래 알았어요. 그럼 다음 주에 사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 주가 어제였습니다. 밥을 먹고 같이 하는데 이 권사님들에게 그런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권사님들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다 천국 가실 텐데 그때 눈, 눈이 다 동그래지셨어요. 어, 돌아가신다고 그러니까 다 기분 나쁘신가 봐요. 제가 물어봤어요. 다 천국 가실 텐데 주님 만날 거 아니냐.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이 권사님들에게 다 물어보실 거 아니냐. 뭘 물어보실까요? 우리 고희순 권사님한테 희순아, 너 이 세상에 있을 때 뭐 하다 왔냐? 김춘하 권사님한테 춘하야, 너 이 세상에 있다가 뭐 하다 왔냐? 우리 윤옥자 권사님한테 오늘 새벽에 오신 우리 순장님이신 어, 김옥자 권사님에게 옥자야, 너 세상에 있다 뭐 하다 왔냐? 그랬을 때 권사님들 다 눈이 동그래져 있어요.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겁니까? 강인아, 너 죽고 난 다음에 주님이 부르실 거예요. 너 세상에 있다 뭐 하다 왔냐 그러면 공부 열심히 하다가 엄마 말씀 잘 듣다 왔어요. 뭐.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실 것입니까? 우리 성진이 우리 주님께서 딱 천국 갔을 때 성진아, 너 세상에다 뭐 하다 왔냐? 서우도 뭐 하다 왔냐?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 뭐 하다 왔다고 대답하실 것입니까? 여러분 한번 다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그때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다른 이야기 하나도 하지 마라. 딱 한마디만 해라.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하나님, 나 이 세상에서 하나님만 사랑하다 왔습니다. 이 한마디면 여러분 되지 않아요? 진짜 여러분 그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우리 이인자 권사님도 권사님한테 인자야, 너 세상에서 뭐 하다 왔냐? 그러면 하나님, 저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나는 교회, 교회당 짓고 왔어요. 나는 헌금 많이 하고 왔어요. 나는 봉사 엄청나게 하고 왔어요. 나 이거 많이 하고 왔어요. 그런 거 하나님 하나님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런 것들도 좋겠죠.
그러나 한 단어, 하나님, 나는 일평생 하나님만 사랑하다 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한테 돈 쓰는 거, 시간 쓰는 거 아까우십니까? 저는요, 내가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내가, 내가 사랑하는 우리 손주들에게 할아버지가 해주세요 하면은 하나도 아깝지 않더라고요. 너무너무 좋고 행복하더라고요. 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돈을 다 써도, 내 시간을 다 써도 아깝지 않잖아요. 내 재능을 다 써도 아깝지 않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정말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다 왔다라고 감히 여러분 대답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하기에 주일 성수하고, 하나님 사랑하기에 십일조, 하나님 너무너무 좋아하기에 내가 그 주님 앞에 헌금하고 선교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님 너무너무 좋아서, 주님 좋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 사랑한가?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하나님 앞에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만, 하나님의 은혜만을 소원하며 남자 종이 상전에게 그 손길을, 그 도움을 바라듯이, 여주인의 그 손길을 바라던 여종의 손길처럼 오로지 하나님께만 도움을 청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여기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삼 절 하반절에 보내주십시오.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쳐납니다. 물이 막 넘치듯이, 폭풍우가 오듯 풍랑이 넘치듯이 안일한 자의 조소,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이 넘치나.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아무도 내 사정을 알아주지 아니한 이 포로 생활 속에서 얼마나 힘들고 고달프고 괴로웠겠습니까? 오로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만 바라보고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 한 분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되지 않아요? 하나님 한 분이면 여러분 되지 않습니까? 그 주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데, 그 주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와주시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 나 한 사람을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와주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 주셨던 그 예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신다는데 여러분 뭘 염려하고 계십니까? 그 주님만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그 주님께만 시선을 고정하면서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죠.